에, 지난 동영상에서 좀 더 진답의 도상, 하도낙서를 좀 더 얘기하고, 오늘은 유목 그리고 하도낙서 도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 역도학이라는 게 핵심 축은, 역도학의 핵심 축은 도교적 사유예요. 도교 사유인데, 한나라 시대 때 상수학이 나오면서 도상들이 그려지는데, 그 대표적으로 이제 역위나 위서나 참서를 통해서 그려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역위라는 것, 역위 건착도 이런 것들에서 이제 그 도상들이 나타나는데, 어, 왕필에 의해서 그게 일소가 되면서 이제 의리역으로, 상수역에서 의리역으로 전환을 하지만, 도교 안에서는 그 상수를 한대 상수학을 계승해요. 한대 상수학을 계승합니다. 이 계승의 내용에 역위 같은 것들이 있죠. 역위. 그 다음에 이제 한나라 시대, 우리는 한나라 시대들, 시대를 굉장히 우습게 보는데, 한나라 시대 때 철학적 사유나 사상적 사유는 동양 사상 문화의 원형이죠. 한나라 시대 때 기본적으로 태극이나 태일이나 음양이나 오행이나 등등 우주론적 사유죠. <clears throat> 우주론적 사유가 한나라 시대 때 완성이 됐죠. 그래서 한나라 시대 말기가 되어야만 이 체계가 거의 완성이 되지만, 이 한나라 시대 초기부터 전한부터 후한까지는 이 체계를 가지고 끊임없이 논쟁을 하면서 끊임없이 다른 이론들이 나오죠.
그래서 이 한나라 시대 때 이 사유, 이 사유를 청나라 시대 때의 의고학파, 그러니까 고힐강이나 뭐 여러분이 아는 어, 청, 그 청대 말기 현대 학자들 같은 사람들은 한나라 때 만들어진 이 음양론과 오행론을 사상률 그러잖아요. 사상률 또는 사유법칙. 음양오행론은 동양의 사고법칙과 같다. 사고법칙과 같다. 이게 뭐 고힐강 같은 사람 대표적으로 캉위 이런 사람들이 한나라 시대부터 저렇게 만들어진 저 사유가 청나라 말기까지 중국인들 또는 예, 동양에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사고법칙처럼 음양 또는 오행률이 지배했다라고 말하죠. 대표적으로 이제 음양론이나 오행론이 동양 사상과 문화의 사고법칙이다. 사, 사유율이라고 표현한 사람은 캉위. 사, 사상률, 사유율. 율이라는 법칙이잖아요. 그렇게 얘기한 사람, 대표적인 사람이 고일강과 강위예요. 그러면 음양과 오행론 자체라는 것이 뭐 여러분도 지금 뭐 그런 사유들이 있죠. 지금 한국, 현재 한국에서도 음양적 사유나 오행적 사유가 문화를 보거나 우리의 삶 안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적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거를 서양 문화가 들어와서, 서양 사상이 들어와서 대체를 하는 과정 안에서 왜 동양은 서양처럼 발전하지 못했는가? 왜 서양처럼 사상적으로, 과학적으로, 학문적으로 발전하지 못했는가? 라는 논쟁이 일어서 그 논쟁이 구체화된 게 동양에는, 동양에서는 과학이 왜 탄생하지 않았나? 라는 큰 주제로 논쟁이 일어요. 그러니까 청나라 말기, 그 다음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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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최원배나 이런 서구 유학을 갔다 와서 어, 북경대 교수를 하거나 이런 교수들 사이에 이 논쟁이 일어요. 이 논쟁일 때 첫 번째가 음양오행이 지목됩니다.
이 사유 때문에 과학적인 사유를 하지 않았다. 두 번째는 논리학이 없다. 연역적 체계의 논리학이 없다. 연역, 연역. 연역논법. 그러니까 기하학, 그러니까 유클리드 기하학이나 이런 책에서 보이듯이 증명해내는 전제로부터 결론, 원리를 도출해내는 연역논법이 없다. 동양에는 그냥 맥어에 의한 귀납, 이것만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개가 뭐냐, 이러면 개가 뭐냐. 그럼 치와도 들어보시, 이거 개야, 치와와. 불도 때리고 이것도 개야. <laughs> 그 똥개지로 이것도 개야. 이게 맥어죠. 하나하나 사례를 들어서 귀납하는 걸 맥어에 의한 귀납이라고 하잖아. 맥어에 의한 귀납만 있다. 연역적 추론이 없다. 이렇게 이제 천구백오십 년 초반 논쟁을 벌여요. 학자들, 중국 학자들이. 그래서 이 질문, 그러니까 조셉 니담이라는 중국의 과학사상사를 쓴 사람이 이 질문을 제기하죠. Why not? 왜? 왜 중국에는 과학이 탄생하지 않았을까? 적어도 천오백 년, 천사백 년대는 서양에서는 과학이 없는데 중국의 과학기술은 어마어마한데 근대적 의미에서 사이언스가 왜 탄생하지 않을, 않았을까라는 예, 예, 질문을 조셉 니담이 던지고 거기에 대한 대응으로 중국 학자들이 이 논쟁을 할 때 과학이 탄생하지 못하게 방해한 게 음양오행론이나 논리학이다라고 말하는 거죠. 논리적 역법, 연역법이다. 그래서 이제 음양오행에 대해서, 음양론, 오행론에 대해서 부정적 시각이 예, 일반적입니다. 중국에서. 근데 생각해봐요. 그런다고 해서 그게 사라지나요? 아니잖아요. 우리는 여전히 음양론적 사유를 하고 오행론적 사유를 하죠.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대 사상 하나하고 도교 자체의 이제 연단술, 도교 연단술을 상수적으로 표현하죠. 그래서 한나라 말기, 말기 책이 주역 찬동계라는 책이 나오죠. 이 책에서는 이 사유, 이 사유, 이 사유가 완성되죠. 다만 주역 참동계는 태극 대신에 태일을 쓰죠. 태일, 음양, 오행. 태일은 태을이라고도 말하는데, 태을, 태일 할 때 전부 다 북극성을 말합니다. 북극성을 말하고, 이 북극성 자체를 말할 때는 태을, 북극성이 있고, 이 북극성의 신, 신, 북극성이 신인데, 이 신을 중심으로 볼 때는 태일이 신이고 북극성은 태을이고 뭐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도교에서는, 주역 참동에서는 내단 수련이든 연, 그 외단 수련이든 간에, 이 책은 외단 수련 책이지만 불사약을 만드는 과정들 안에서 내가 불사약을 만들고 그걸 복용하면 죽지 않아요. 죽지 않으면 그 성공, 성취했다는 것, 그것을 태일신으로부터 부록을 받아요. 부록, 부록이 받는다는 건 너는 신선이 되었다라는 의미가 이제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이 오행이나 음양의 논리로 연단하는 것 하나 나와요. 두 번째가 이제 이 주역 참동계에 나오는 게 역의 괘상입니다. 괘상. 역의 괘상과 효로, 역의 괘나 효로 천지의 구조, 그 다음에 천지 사이의 기의 흐름 설명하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괘상으로부터 천지도 말하겠죠. 뭐 건이나 고문으로, 근본으로 말하겠죠. 그 다음에 이, 이 약물을 솥단지 안에 넣어서 약물의 재료를 넣고 이걸 계속 불을 떼서 화학적 반응을 일으켜야 하잖아요. 그러면 그걸 화후 그러는데, 화후 불때기를 하기 위해서 낙갑이 필요하죠. 그래서 낙갑, 낙갑법도 나오죠, 당연히. 근데 이 낙갑법을 이제 월체 낙갑법을 주로 쓰죠. 그 다음에 약물과 약물의 성질을 구분하고 약물들의 반응을 일으키려면 약물이 양을, 양의 속성을 갖는 약물이냐, 음의 속성을 갖는 약물이냐, 약물을 분류해야겠죠. 음양이 나오겠죠. 이 약물들을 결합시킬 때 필요한 요소들이 있겠죠. 그건 오행이겠죠. 오행이 당연히 이 과정 안에 결합되겠죠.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주역 참동계라는 것은 도교 경전 중에서 만고단정왕이라고 해요. 가장 뛰어난 연단 책이다. 그 책 안에서 이 논리가 그대로 나오고 상수 논리가 그대로 나와요. 역학의 상수 논리. 그러면 이 책에서도 아까 이제 잠깐 쉬는 시간에 얘기했지만 호의라는 청나라 시대 때 이 학자가 역도명변이라는 책을 썼어요. 역학의 도상에 관한 그 뭐 변론들을 밝히다 이런 책인데, 이 책의 첫 부분이 뭐냐 하면 주역 참동계입니다. 그 주역 참동계인데 <clears throat> 음, 주역 참동계를 보면 이렇게 지성 천지도 일월도, 그 다음에 후천 선천 또 이렇게 이렇게 납갑도, 그렇죠? 음양도죠. 오행도죠. 이렇게 다 구조가 나타나요. 그러면 이제 다시 제가 왜 이 말을 하냐면 진단을 다시 얘기하겠다고 얘기했는데, 진단은 도사이죠. 진단은 도사이고, 진단의 그 이력이나 양력을 읽으면, 중국 책에서 읽어보면 진단은 역학에서 가장 뛰어난 도사라고 되어 있어요. 역학에서. 그럼 주역의 가장 뛰어난 도사이죠. 그 얘기를 에, 조선시대에 김시습이라는 사람이 에, 세조가 왕위를 찬탈하고 나서 온갖 자기가 왕위 찬탈할 때 도와준 사람을 공신으로 막 배정해서 온갖 땅들을 그들한테 나눠주고 나라가 개판인 걸 알고 이 사람이 도사가 되고 싶어요. 도사가 되고 싶어 하는데 자기 모델로 삼은 사람이 진단이에요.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진단이 도사가 돼서 진단처럼 살고 싶었는데 조선에 도교가 없어. 그래서 막 방황하다가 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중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진단도 매월당하고 똑같아요. 천재였거든요. 어릴 때부터 천재였어요.
음,
자, 진단의 천재성과 매월당의 천재성이 거의 비슷해요. 읽지 않은 책이 없고 하지 않은 일이 없어요. 그래서 진단처럼 자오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이제 진단이에요. 그럼 진단은, 진단은 이 도교가, 도교가 한대에 이래, 이렇게 된 그 사유들을 도교가 그대로 가져온단 말이죠. 그런데 유교의 관점에서는 왕필의 논리를 따르기 때문에 역도학이라고 할 만한 게 없어요. 북송시대. 그러니까 북송시대 이전까지 역을 도상으로 표현하거나 음양론으로 말하거나 오행론으로 말한 내용이 없어요. 유교 자체는. 그러니까 이게 도교적 사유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역도학의 시초는. 그래서 도교적 사유가 한나라 때부터 북송의 유학자들이 역도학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만들어준 사다리 역할? 뭐 이런 걸 했다. 그 중에서 이제 핵심 인진, 예, 진단이죠.